안산시 상록구 본오동 칠오구의 십 번지에 위치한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릴 매물의 건물 모습이고요. 상세한 내용은 아래 흘러가는 자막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격 변동이나 매물의 특이사항이 있으면 아래 댓글에 적어 놓습니다. 댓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오 층이지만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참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빌라입니다. 현관 오른쪽에는 신발장, 삼 단 신발장 준비되어 있고요. 쭉 들어가면 바로 거실이 보이는 구조의 빌라입니다. 거실이 서향인데요. 전망이 정말 좋고 채광도 아주 좋았습니다. 막힘이 없는 거실이었고 크기도 꽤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특히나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서 도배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상태였습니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되어 있어서 더욱 깔끔해 보였습니다. 거실 창에서 보시면 이렇게 산이 보이는 전망입니다. 전망 정말 좋고요. 가리는 게 없어서 채광도 너무 좋았습니다. 거실 바로 옆으로 있는 첫 번째 작은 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 옷으로 꽉 차 있어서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크기가 굉장히 컸습니다. 창도 두 개가 나 있어서 채광도 아주 좋은 방이네요. 첫 번째 작은 방에는 발코니도 있었는데요. 발코니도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고 발코니도 서향으로 창이 나 있어서 오후에 채광이 정말 좋았습니다. 다음은 바로 옆으로 있는 두 번째 작은 방도 구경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도 아주 깔끔했고요. 크기도 적당했습니다. 보통 쓰리룸 빌라보다 조금 큼직하게 만들어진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번엔 메인 욕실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메인 욕실은 거실 바로 맞은편에 있었고요. 크기도 적당했고 일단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았습니다. 고장난 것도 없어 보였습니다. 바로 옆으로 주방입니다. 다른 곳도 큼직하지만 주방이 꽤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냉장고 두 대 배치 가능했고 아일랜드 식탁도 있고 주방 바로 옆으로는 발코니도 있네요. 발코니가 두 개가 있는데도 주방 옆에 있는 발코니는 폭이 참 넓었습니다. 남쪽으로 창이 나 있어서 채광도 엄청 좋은 발코니네요. 팬트리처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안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안방도 서향으로 창이 나 있고요. 크기도 괜찮았고 역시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꼭 실물로 구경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안방 뒤쪽에는 안방 욕실이 있는데요. 안방 욕실에는 환기창도 있고 크기도 꽤 큼직해서 간단하게 샤워도 할 수 있는 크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한 이천십오 년식 엘리베이터 있는 오 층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일단 상록수역과 도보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고 이렇게 탁 트져 있는 오 층에 엘리베이터가 있는 빌라는 흔치 않으니까요. 본오동으로 빌라 구하시는 분은 꼭 한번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마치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